안녕하세요. 서래신당 소현애기씨입니다. 여러가지 시비구설수가 지금 시끌시끌하신 백종원 회장님, 올해하고 내년 운 한번 봐드려 보겠습니다. 백종원님께서요, 30대부터 대운이 계속 들어오셨는데 재작년 하반기부터 이 운이 좀 꺾이는 운이세요. 10년 대운이 계속 들어왔었는데 그러면서 이분이 아홉수가 같이 치고 들어왔어요. 재작년보다는 작년이 그리고 올해가 제일 힘들어요. 작년 올해. 올해 상반기가 제일 힘들고 그 다음에 내년 봄이 돼야지만 운기가 좀 바뀌는 운이에요. 운기가 바뀌는 형상이라 올해까지는 이빠이 고생하셔야 되고, 이분은 워낙에 금전은 쥐고 태어나신 분이지만 시비 구설수가 항상 따르세요. 왜냐하면 남들한테 꽃이 되고 잎이 되는 일을 하셔야 되는 분이에요. 굉장히 재주도 많고 어떤 관심도 많고 그러니까 또 욕심도 많고 하기 때문에 남 앞에서 반드시 나와서 대표 자리를 한다든가 남의 눈에 띄는 일을 하셔야 되는 분이시거든요. 눈에 띄는 일을 하는 게 그렇죠. 연예인 비슷한 일을 하시거나 리더가 돼서 남들 눈에 띄어야 되는 일을 하셔야 되니까 항상 시비구설수가 좀 따르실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분 항상 돈은 깔고 있는데 말, 언행을 항상 조심하고 누가 항상 자기를 시기와 질투의 눈으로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자기가 잘 나가면 잘 나갈수록 본인께서 자중자애하셔서 좀 말을 삼가시고 가급적이면 노출이 안 되는 일을 그때는 하시고 이익을 극대화하시는 게 가장 현명하신 일 같아요. 근데 이분이 욕심이 많기 때문에 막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막 그렇단 말이에요. 그리고 재작년부터 운이 좀 내려가는 거고 또 아홉수가 들어오고 막 이렇기 때문에 막 뭔가를 더 하고 싶은 생각이 막 더 예전보다 더 많이 드는 거예요. 활동적으로. 조그만 실수도 크게 크게 비하가 되면서 이분한테 어떤 큰 트라우마가 될 수 있고 재물적으로 손실이 될 수도 있고 명예를 실추하는 일이 될 수 있고 시비 구설이 따르면서 문서상 손해를 보실 수도 있습니다. 올해까지 굉장히 조심하시고 내년 봄에 이 부분이 운기가 바뀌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조금 노출도 좀 삼가시고 이렇게 본업의 일에 충실하시면서 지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 방송 보시는 모든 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